막걸리 만들기. 지금 오빠가 자고 있어요. 그래서 조용히 만들어 볼게요. 난 이걸 샀어요. 만드는 법은 되게 쉬워요. 이렇게 막걸리 5병을 만들 수 있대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두 번 만들 수 있나 봐요. 이거 그냥 넣고 물 넣으면 끝. 요거트. 이거. 오빠, <laughs> 왜? 중요한 일 하고 있어. 내가 어제 이걸 못하고 잤단 말이야. 현미가루를 놓치지 않을 거예요. 세는 게 맞는 건가? 저 색깔은 오빠 밀가루 색깔이야. 밀가루가 아니라 막걸리. 오, 색깔 보소. 벌써 막걸리 색깔이야. 짜잔. 이제 숙성시킵니다. 24시간. 그리고 나는 또 만들 수 있음. 하나 더. 에헤, 아침. 이야. 분식입니다.
어. 어.
나는 만든다! 달고나 커피를 오늘도. 오늘은 기계를 쓴다. 꾸덕해요. 오, 오, 와우.
음,
응. <laughs> 맛있게 됐지.
음, 맛있다.
네스카페.
그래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위에는 약간 씁쓸한데 부드럽고 밑에 우유가 같이 조화되면서 <gasps> 진짜.
음, 음, 음. 같이 먹으니까 맛.
숙성한 지 이제 12시간 넘었는데 소리가 나요. 그쵸? 소리 나죠? 오후에 다 될 것 같아요. 크크. 완전 막걸리 냄새. 이거 거품을 없애고 통에 담아야겠어요. 막걸리 진짜 맛있어. 응? 대박, 성공! 진짜 대성공이다. 하나, 둘, 셋. 세 병 나옴. 난 제가 만들어 놓은 막걸리랑 같이 먹을 김치전을 만들어 보려고요. 막걸리 살 때 이거 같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드는 법도 되게 쉽고 여기에 김치도 있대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물 120ml, 반죽 믹스, 꼭 믹스. 금방 반죽 완성. 꼭 김치팩.
새우랑 파도 썰었어요. 추가하려고요. 파랑 새우도 넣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응, 됐다. 뒤집어 볼까요? 짜잔.
오늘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해서 정말이야. 이거는 김치전, 그리고는 두부 김치, 그리고 술안주죠.
네.
이거는 샐러드. 이거는 내 앞에다 놓고 지금 이거는 두 개는 자기 이거 막걸리랑 먹으려고 자기 앞에다 놓은 거 아니야?
네. 아니야, 원래 여기가 내 자리야. 근데 오빠가 거기 앉은 걸 어쩔 수 없지 뭐.
아, 그래? 그런 거야.
그리고 내가 만든 막걸리.
맛있겠다. <laughs>
이걸 먹기 위해 이걸 만들었지.
이거 더
나혼자산다 보면서 먹을 거예요. 또도. 우후, 맛있겠다. 오빠 어차피 이거, 오빠 이거 한 잔 다 못 먹잖아.
이거 아니 껌이지 이 정도는.
저번에 이거 반밖에 못 먹었잖아. 얼굴 빨개지고 잤잖아.
<laughs> 얼마나 효율이 좋아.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오빠 반만 먹어. 됐지?
짠 해보실까?
짠. 어우, 진짜 맛있어.
더 숙성됐다.
맛있다.
음.